여러분들이 얼마나 마인크래프트를 플레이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보여드릴 이 수많은 블럭들 중 제가 퀴즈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퀴즈에 나온 블럭은 명령어로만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뭐여 시? 처음 보여드린 그 블럭입니다. 앞으로 오 초 뒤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이 블럭의 이름은
Structure underscore block.
한글로는 구조물 블럭이라 불립니다. 뭔가 좀 복잡해 보이죠? 그치만 생각보다는 간단해요. 이 블럭의 기능은 구조물을 저장하는 블럭으로 크기에서 자신이 원하는 만큼의 건축물을 담을 수 있습니다. 이번에도 오 초를 드리겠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이 블럭의 이름은 한글로는 허용하다.
Allow.
잠시만, 이거 동사 아냐? 암튼 이 블럭 같은 경우는 딱히 기능을 가지진 않았고 못생겼으니 건축 용도도 아닐 텐데 어디다 쓰지 이 블럭? 그게 문제는 아니고 킨드레드는 예쁩니다. 나머지는 귀찮으니 여러 편 나눠서 만들 생각.